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이제 개인적인 먹방을 또 시작하게 되는데, 오늘 제가 약간 여러분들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이제 여러분들한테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거 어디서 보죠 여러분들? 중간투표? 중간투표 어디서 보죠 여러분들? 일단은 잠깐만요. 일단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일부러 유튜브나 이런 데다가 홍보를 안 했어요. 대상 투표 해달라고. 왜 홍보를 안 했냐면, 아니 이게 뭐 유튜브 팔로우 받는다 약간 이런 인식도 있을 거고, 방송 정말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열심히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투표해달라고 하기가 좀 민망해가지고 투표해달라고 라이브 방송에서도 뭐 거의 거의 안 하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도 정말 한 차례도 언급이 없었는데, 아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 투표 정말 일 등 할지 몰랐는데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진짜. 아무튼 여러분 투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올해의 부문별 올해의 수상 비제이 이렇게 있거든요. 저는 이제 여기 많은 부분들 중에서 e스포츠 부분에 e스포츠 부분에 어, 자리 잡고 있고, 액션 홍구 투표 오늘 중간 집계 현황이 나왔어요. 인기게임 비제이 롤에서는 김민규님, 그 다음에 뭐 e스포츠는 홍구, 야외토크 저 덕자님, 이채희님, 수빈님, 타요, 타요형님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는데, 와 제가 이렇게 또 일 등을 했다, 이런 여러분들한테 그냥 감사하다고 얘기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일단 아직 중간 집계지만 아직 조금 더 남았지만 어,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 아 투표 제가 해달라는 말도 안 했는데 진짜 일 등 이렇게 돼가지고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럴 줄 알았으면 투표해달라고 조금 <laughs> 내가 방송 더 열심히 해서 투표해달라고 얘기를 했었어야 됐는데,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더 열심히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안 했었던 것 같, 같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방송 되게 열심히 안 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데이터를 봤거든요. 데이터를 봤는데 막 그렇게 엄청 열심히 안 한 건 아니더라고. 왜 그렇게 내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고, 옛날에 방송 시간이 워낙 길어서 그런가? 결론은 그래서 더욱더 열심히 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아니요, 이제 더 열심히 해야죠. 왜냐면 열심히 안 했다고 생각했는데 일 등을 해주셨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죠. 근데 요즘 또 방송 시간 많이 늘었어요. 요즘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 저 삼 년 연속은 아니고, 아니 또 제 자랑 같지만 이관왕입니다 여러분들. 두 번 연도를 연속으로 받았는데 십칠 년도, 십팔 년도인가? 그리고 받았다가 십구 년도에 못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십 년도죠 이번이. 놓고 먹어야 되나? <laughs> 아. 아 근데 일 년이 이렇게 금방 지나갔다라는 거에 또 비교를 해보면은 정말 열심히 살았긴 살았다. 홍구야, 대상 받으실 공약 같은 거 있냐? 어... 대상 받으면 생각은 안 해봤거든요? 생각은 안 해봤는데 제가 코로나 끝나고 홍총무가 쏜다 해가지고 국밥 한번 제대로 쏘겠습니다. 꽃돼지 국밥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에서 버스를 대절해가지고 그 다음에 서울에서 여러분들 태워가지고 모셔가지고 이렇게 또 같이 국밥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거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맨날 꽃돼지 얘기만 하니까 진짜 내 가게 같아 이제는. 어 그러면 안 돼. <laughs> 패스. 투표율은 아마 최종, 최종에 공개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그래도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중간 결과가 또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또 참고해 주시고, 그럼 제가 정말 투표해달라고 그러면 한마디 하겠습니다. 투표를 해주셔도 되는데 제가 그 대신 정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방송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음.